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6월 21일 토요일입니다.
6월 20일 문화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취임 18일 만에 야와 소통 나선 뒤 일회성 그치지 말아야. 두 번째 제목은 기대 반 우려 반 100조 AI 펀드, 전문성과 자율성이 관건. 세 번째 제목은 갈등의 불 국방비 는 GDP 5%, 다차원 대응 필요하다.
6월 21일 중앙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우려되는 이재명 정부의 조각 지연.
6월 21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 국방비 2배 증액 압박, 국익 안보 차원 윈윈 해법 모색해야. 두 번째 제목은 B, AI 고속도로 구축, 인재 기술 전력에 달렸다. 세 번째 제목은 코스피 3000 돌파, 기업하기 좋게 해야 value up 지속 가능.
6월 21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코스피 3000 돌파, 경제회복 모멘텀 3길.
6월 21일 한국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미, GDP 5%로 국방비 증액 요구, 압박으로만 받아들일 일 아니다. 두 번째 제목은 SK 아마존 7조 원 데이터 센터, AI 강국 역사적 출발점. 세 번째 제목은 코스피 3000 탈환, 기업 실적 개선 경쟁력 향상 따라야.
6월 21일 한겨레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시급한 민생 추경, 정치적 흥정거리 안 된다. 두 번째 제목은 서울 아파트값 6년 9개월 만에 최고, 단기 수요 억제 대책 내놔야.
6월 21일 매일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코스피 3년 반 만에 3000 돌파, 이제부터는 실적이다. 두 번째 제목은 한 주최 수교행사에 전현직 총리 4명 참석해 성의보인 일본.
세 번째 제목은 미 한도 GDP 5% 국방비에 실용적 대응 나서야.
6월 21일 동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닷 올린 AI 고속도로. 인재 유출 못 막으면 3강 도약 공념불. 두 번째 제목은 미 한국방비 GDP 5%로 무리한 청구서. 안보판 관세 폭탄. 세 번째 제목은 서울 아파트 상승률 6년 9개월 만에 최고. 패닉 해소 급하다.
6월 21일 경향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코스피 3000 돌파, 경제심리 호전 넘어 실적 제도 뒷받침돼야. 두 번째 제목은 이 대통령과 여야 무의제 오찬, 정치 복원 민생 우선 길 찾길.
6월 21일 한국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전작권 전환, 실용기조에서 치밀한 전략하에 추진을. 두 번째 제목은 협치 신용도 안 하는 여야. 국민은 안중에 없나. 세 번째 제목은 국정기획위에 부처 기강 잡기, 도 넘지 말아야.
6월 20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30조 추경, 민생 살리되 구조개혁도 서둘러야. 두 번째 제목은 한국방비 GDP 5%로 우방국 공조 등 다각도 전략을.
6월 21일 조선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재명주가 3천 돌파, 하지만 5천은 다른 문제. 두 번째 제목은 국정원 대공조사권 시행령이라도 확정을. 세 번째 제목은 늦어지는 집값 대책, 이보다 시급한 현안 있나.
6월 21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SK 위 울산 AI 데이터센터 AI 투자 물꼬 트는 계기 되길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